전라남도는 축산농가의 가축분뇨 처리를 위해 이천이십오 년 국비 공모사업을 포함한 전국시 도중 가장 많은 이백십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 가축분뇨 적정 처리와 자원화를 적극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남도가 탄소 중립 및 온실가스 감축을 요구하는 시대적 흐름에 발맞춰 가축분뇨 공동자원화 시설 에너지화 공모사업에 적극 참여한 것이 주요했다는 분석입니다. 전남도가 농림축산식품부에서 확보한 사업은 축산악취 개선 사업, 악취 측정 아이씨티 기계 장비 사업, 공동자원화시설 개보수 사업, 공동자원화시설 에너지화 사업, 가축분뇨 이용 촉진 사업입니다. 축산악취 개선 사업은 축산농가 등의 가축분뇨 처리 개선, 악취 저감 등을 위해 퇴비사, 액비저장조, 악취저감시설, 분뇨처리 기계 장비 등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나주 곡성 강진 함평에 사십오억 팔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악취 측정 아이씨티 기계 장비 사업은 축산악취 발생 지역의 실시간 정보를 수집 분석 제공함으로써 효과적 악취 저감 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고흥 화순 함평에 일억 팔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공동자원화시설 개보수 사업은 가축분뇨의 안정적 공동처리를 위해 기존 공동자원화시설을 보강하는 사업으로 장흥에 팔억 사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공동자원화시설 에너지화 사업은 가축분뇨를 활용해 전기, 가스, 고체연료, 바이오차 등을 생산하는 사업으로 담양전기 생산, 고흥 바이오차 생산 공급에 백사십일억 원을 지원합니다. 가축분뇨 이용 촉진 사업은 퇴액비의 농경지 환원을 촉진함으로써 경축순환농업을 구축하는 사업으로 전 시군에 십삼억 원을 지원합니다. 박두환 전남도 축산정책과장은 전국에서 가장 많은 사업비를 확보함에 따라 가축분뇨 적정 처리, 축산악취 개선 등 쾌적한 축산환경 조성에 앞장설 여건을 마련했다. 며 특히 환경친화 축산을 선도하기 위해 가축분뇨 공동자원화시설 에너지화 사업을 대대적으로 추진하겠다. 고 말했습니다. 전남도는 지난 사월 덴마크의 세계 최대 규모인 에스비에스 바이오가스 시설을 시찰하고 가축분뇨 에너지화 시설 확대 및 탄소 중립과 온실가스 감축 등을 모색하기 위해 국외 선진지 견학을 했습니다. 칠월에는 독일 최대 바이오가스 시설 설치업체인 플라네테를 초청해 가축분뇨의 에너지화를 위한 국제 세미나를 개최해 시군, 축협, 축산농가에 관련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김필수입니다.